안녕하세요. 13kg 감량한 청담맥 이원장입니다. 의사고요. 한의사 아닙니다. 세상은 넓고 맛있는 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살이 찌겠죠? 다이어트를 생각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운동, 그 다음은 먹는 게 아닐까 합니다. 안 먹어야 살이 빠지는데 꼭 뭘 먹을까를 생각하죠. 다이어트에 좋은 식단도 알려진 게 많고요. 레시피도 많습니다. 그런데 전 도저히 못 따라 하겠더라고요. 대부분 현실 불가능하더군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먹어야 하는데 도저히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았습니다. 다이어트 음식을 잘 챙겨 먹는 것보다 살찌는 것들을 피하는 게 살 빼는데 도움이 더 많이 됩니다. 무슨 음식이든 많이 먹으면 살이 찝니다. 그 중에서도 무의식적으로 먹는 것과 식욕 중추를 자극하는 것들, 흡수가 잘 되는 음식들을 피해야 살을 뺄 수가 있죠. 살찌는 음식들 중엔 맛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슬픈 현실이지만 어쩌겠어요. 이 식습관을 고치는 게 정말 힘듭니다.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하지만 다이어트 할 때와 살을 빼고 난 후 유지할 때 일관되게 지켜야 하는 것이 있죠. 바로 먹지 말아야 할 것들을 안 먹는 겁니다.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들을 찾아서 먹는 건 굉장히 힘듭니다. 도시락 싸들고 다니는 게 말이 쉽지 현실 불가능한 경우도 많고요. 피해야 할 음식들을 안 먹는 건 훨씬 더 쉽습니다. 효과도 다이어트 음식 찾아서 먹는 것만큼 나오고요. 이번 영상에선 제가 정말 사랑했던 음식들이었지만 다이어트를 위해서 과감히 이별한 음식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어렸을 때 꿈이 콜라 회사에 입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콜라를 마음껏 먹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죠. 이 정도로 콜라를 좋아했었습니다. 그래도 살 빼느냐고 콜라를 끊을 수밖에 없었죠. 콜라엔 설탕 성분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습니다. 콜라 한 컵에는 설탕 27g이 들어있습니다. 각설탕으로 따지면 한 캔에 9개 반이 들어있고요. 1.5리터엔 27개 반의 각설탕이 들어있는 꼴입니다. 피자나 햄버거를 먹을 때 무심히 들이키는 콜라는 계량컵으로 두세 컵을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제시하는 기준은 하루 총 섭취 분량의 10% 미만을 당에서 얻어야 하고요. 하루 50g 정도만 섭취해야 합니다. 콜라만 먹어도 2.5배를 가뿐히 뛰어넘게 되죠. 시중에 파는 과일 주스의 경우에도 단맛을 내기 위해 설탕이 들어가고요. 과일향을 내는 아이스티와 레모네이드는 28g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카프리썬 같은 경우는 26g 정도 들어있고요. 한 컵의 설탕 함량이 콜라와 비슷합니다. 이런 음료를 살 때 제품 원료나 영양소 표기를 잘 살펴보고 사야 됩니다. 몸에 해롭다고 인식된 콜라를 피하려다가 더 나쁜 선택을 할 수도 있죠. 운동 후에 이온 음료 많이 마시죠. 스포츠 음료는 설탕 대신 액상 과당을 사용합니다. 이런 음료들의 문제는 단순히 칼로리만 높이는 게 아닙니다. 탄산이 섞여 있어 음식을 더 많이 먹게 하고요. 식욕 중추를 자극해서 배고픔을 더 느끼게 합니다. 이 작용을 설탕이 주로 합니다. 탄산음료를 끊기가 너무 힘들 수도 있습니다. 단지 탄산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을 테니까요. 그럴 땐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탄산수를 권해드립니다. 처음엔 이상하지만 먹다 보니 먹을만 하더군요. 설탕의 유혹에서 벗어나는 게 중요합니다. 몸에 좋다는 생각에 많이 먹습니다. 하지만 과일의 단맛을 내는 과당 또한 설탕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비타민과 무기질을 섭취하려고 먹는다지만 결국 당분만 듬뿍 섭취하게 되죠. 살 빼는데 실패하는 분들 중에 과일을 많이 먹는 분들이 많습니다. 많이 먹으면 살로 가는 건 변함이 없죠. 식후에 뭔가 땡길 때 먹는 건 좋지 않습니다. 밥 먹고 인슐린이 분비돼서 잠깐 저혈당 상태가 오는 건데요. 그때 과일을 먹으면 칼로리 과다 섭취가 되죠. 과일을 먹을 거면 밥 먹기 전에 드세요. 점심 먹고 나서 딱 생각나죠. 커피 종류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도 크림이 듬뿍 들어가고 아주 달달한 것들도 많죠. 그런데 이거 먹고 살이 안 찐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 내 입을 통과할 때 달다고 느껴지는 건 다 설탕입니다. 커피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믹스커피가 그렇죠. 먹고 싶으면 아메리카노 커피를 드세요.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습니다. 먹고 난 후 잘 흡수되는 형태가 탄수화물과 지방을 고열로 가열한 것입니다. 즉, 먹는 족족 살로 간다고 봐야죠. 맛있지만 과감히 포기해야 할 음식 중 하나입니다. 빵순이, 빵돌이가 많죠? 저도 빵을 무척 좋아합니다. 밀가루 음식은 비만뿐 아니라 글루텐과 관련된 장내 질환과도 연관성이 많습니다. 2014년에 발표한 논문입니다. 9267명의 스페인 대학교 졸업생을 5년 동안 관찰한 것이죠. 연구 결과 밀가루로 만든 화이트 bread 섭취량은 비만과 중요한 관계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사랑했지만 살 빼느라 이별한 음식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빨리 헤어질수록 살도 잘 빠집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